먼저 중책을 맡겨주셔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제 오늘 저는 굉장히 많은 분들로부터 격려와 축하의 인사를 받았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지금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기회라고 격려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저는 굉장히 실감을 했습니다. 새삼스럽게 지금 국민들께서 굉장히 불안하시고 절박한 심정으로 이 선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상 속에서 내란과 싸우고 계십니다. 정말 국민들보다 더 절박하고 긴장된 마음으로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서로 합심해서 반드시 국민 승리를 쟁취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이 막중한 역사적 책무를 짊어지셨습니다. 너도 나도 모두 이 자리에 오신 분 한 분 한 분이 후보님을 중심으로 후보를 보호하고 지원하고 한마음으로 뭉쳐서 성공을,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지금 다짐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저 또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함께 유월 삼일의 그날까지, 또 그날을 넘어서 또 산 넘어 산 넘어서 끝까지 진짜 대한민국, 진짜 국민 승리를 쟁취할 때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